네, 안녕하세요. 더블유비씨 김하영 기자입니다. 촌락, 요즘 촌락의 폐교 문제가 심해지고 있는데요. 전라북도의 한 학교에 가봤습니다.
네, 저희 학교는 전교생이 두 명이고 선생님도 저밖에 없어서 폐교 결정이 되었습니다.
선생님, 저희 전학가요? 이렇게 폐교 문제가 심해지고 있는데요. 그리고 어, 그 외국에서 값싼 농, 농수산물이 들어와 <laughs> 들어와
들어와 들어와 농민들
아 농민들이 어, 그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데요. 어, 한 시장에 가보았습니다.
어이구, 외국에서 싼 농산물이 들어오니까 우리 우리 장사도 망했어. 어이구.
네, 어, 어, 할, <laughs> 아니, 아니, 어, 농, 그, 농, 아, 농사들 아주 <laughs> 할머니들이, 어, 이렇게, 어, 나, 어, 생활이 나아지길 바라면서 아홉 시 뉴스 기자 김하연이었습니다.
자.
기자.